안녕하세요. 전 이제 막 8살 올라가는 서연우라고 합니다. 제가 마틸다 뮤지컬을 정말 좋아하는데요.
네.
제가 그 중에 하나를 한번 해볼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서 해주세요.
백금발 염색약, 초강력 컬러, 어린이의 손에 닿지 않게 주의하시오. 흠. 난다만나 발모제, 남성용, 컬! 아!
아이고, <laughs> 괜찮니, 연우야?
다시 찍을래.
아니야, 괜찮아. 하는 흉내 내도 돼. 아우, 너무 잘하고 있어.
짙한 짜릿한 작은 번개처럼 딱 1초에 싹이 틀고 눈 깜짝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나요.
그러니까 요 거기 오빠 민우 오빠는 대사 알려주세요.
나 몰라 나도.
싸기 트고 그다음 뭐더라?
기억이 잘 안 나네요.
음, 기억나는 부분만 하세요.
그 울 엄마는 내가 소 알지?
어.
자 그거 합니다.
시작.
울 엄마는 내가 소름 끼친대. 울 아빠는 토 쏠린대.
음, 음, 음.
나 같은 건 마냥 불량품이래. 불법으로 막 찍어낸 물체. 늘 하는 말 너는 싸가지가 없어. 홀갑 떨지 말고 입 닥쳐.
다 외웠네.
너 같은 건 할까봐 출산율이 낮아. 네가 봐야 할 건 테레비.
음, 너무 슬퍼. 이 여기 나쁜 말이 너무 많이 나와요.
아니 나쁜 말이 좀 나오긴 한데 그게 진짜로는 뮤지컬이에요.
네, 네, 네. 아, 아, 네.
뮤지컬이에요. 뮤지컬인지 제가 왜 하냐면 제가 봤기 때문이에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얘기 하나 들려줄까요?
네.
트런치볼 교장 선생님이 정말 정말 나쁜 분이에요.
어,
엄마 아빠도 나쁘고 근데 마틸다의 오빠는 너무 약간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나요.
음,
막 아빠가 뒤에 조명으로 막 테레비 그거 하는 건데 그 남자 오빠가 어 소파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테레비 테레비 이래요. 막 그러는데
네. 어, 이상하군요.
좀 이상하긴 한데 마지막에 조금
음, 또 노래 불러줄 거 있어요?
어...
알겠어요.
네.
할게요.
네.
할게요.
네.
시, 시, 시작. 어른이 되면 엄만 재미없는 척 유치한 거라며 참는 것들 다 할 거야 난 아침이 오면 눈부신 햇살 아래 온종일 뒹굴대며 놀 거야 다 괜찮겠지 어른이니까 어른 되면
어, 잘했어요. 어, 민호 오빠 그만하면 좋겠어요.
제가 이야기 하나 또 들려줄까요?
아, 이야기 말고 노래 하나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
죄송합니다.
아 노래 말고 이야기 안 돼요?
이야기요? 너무 길면 재미가 없, 없어져요. 다시 할까요?
네, 다시 찍을게요.
민호 오빠 불 좀 켜주세요.
네.
이따 다시 또 만나요.
네, 빠이빠이.
아이용!
2부에서, 아니, 5분과 6부에서 다시 시작됩니다.
다,
빙글빙글.